자, A 집합은 백 이하의 자연수고요. B는 오십과 서로소다. 자, 오십과 서로소라면은 오십을 소인수분해 보면은요, 이, 이십오가 되고 오, 오, 이십오가 되어서 오십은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거든요. 얘랑 서로소가 되려면 이의 배수 제외돼야 되고 오의 배수 제외돼야 돼요. 따라서 B 집합은 누가 되는 거냐면 이의 배수는 제외돼야 되고요. 그렇죠? 이의 배수 제외. 그 다음에 뭐의 배수? 오의 배수 제외. 그죠? 음, 그래서 오의 배수도 제외되는 그런 집합입니다. B집합이 그래요. 자, 이제 X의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래요. X는 A에 포함된다. 공집합은 아니다. 가조건에서 A의 부분집합이면서 공집합은 아니다 라고 했고요. B라, B랑 교집합이 전혀 없다. 근데 B라는 집합이 지금 이의 배수가 없고 오의 배수가 없는 그런 집합이에요. 그죠? 그런데 X는 B랑 공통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집합 X에는 도대체 뭐가 들어있어야 될까요? X에는 바로 그러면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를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그럼 X에는 이제 이의 배수와 오의 배수를 가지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 B랑 X랑은 교집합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B는 이의 배수를 제외한 거, 오의 배수를 제외한 것이 살고 있으니까 말이죠. 자, 이제 다 집합은 다, 다 조건에 의해서 집합 X의 모든 원소는 또 십이와 서로소래요. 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그죠? 어, 이, 육, 십이, 이, 삼, 오, 육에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돼요. 따라서 에, 어, X의 모든 원소는 십이와 서로소가 되니 결국 서로소가 되려면 이의 배수 제외, 그 다음에 삼의 배수 제외. 그러면 이의 배수는 제외해야 돼요. 그죠? 그렇죠? 이의 배수 제외. 그리고 오의 배수 가운데에서도 이의 배수가 있을 수 있으니 오의 배수 중, 오의 배수 중, 그렇죠? 오의 배수들의 모임이긴 한데 오의 배수 중 이의 배수는 제외한 것, 이의 배수 제외. 자, 그 다음에 삼의 배수도 제외돼야 돼요. 그러면 이의 배수 제외, 그 다음에 삼의 배수 제외. 이렇게, 이렇게 되어야 십이와 서로 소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오의 배수를 적어보는데 총 스무 개가 있겠죠.
총 스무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의 배수를 제외할 거고 그 다음에 삼의 배수를 제외할 거예요. 그죠? 그러면 뭐 적어 보셔도 되고 오, 그 다음에 어, 뭐 그렇게 많, 많은 정도는 아니네요. 오, 십이 되면 안 되겠죠? 이의 배수 제외되니까. 그 다음에 십오는 삼의 배수니까 안 될 거고요. 그쵸? 그죠? 그렇게 해서 오의 배수가 사실은 아, 스무 개인데요. 그죠? 어, 그냥 뭐 계산을 한다 하더라도 총 몇 개에서 오의 배수가 총 스무 개예요. 그 중에서 이의 배수, 오의 배수 중에서 이의 배수, 그러면 십의 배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열 개를 빼야 돼요. 그죠? 열 개. 자, 열 개를 빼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오의 배수 중에서 삼의 배수, 즉 다시 말하면 십오의 배수가 되겠죠. 십오의 배수. 그죠? 그들도 제외해주면 되겠죠. 십오의 배수라고 한다 그러면, 그죠? 어, 십오의 배수 십오, 그죠? 그 다음에 삼십, 그 다음에 사십오, 사십오, 육십, 그 다음에 칠십오, 그 다음에 구십 이렇게 되는데, 아까 열 개를 뺄 때, 열 개를 뺄 때 이의 배수 중에서 오의 배수 중에서 이의 배수, 그럼 십의 배수들은 이미 뺐으니까, 그렇죠. 이미 뺐으니까 십오, 사십오, 칠십오 세 개만 더 빼주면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무 개에서 총 열세 개를 빼니까 정답은 X로서 자격이 있는 것은 일곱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 적어 보셔도 되고요. 그렇죠? 자, X로서 자격이 있는 것이 누구냐? 처음은 이의 배수와 오의 배수들의 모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십이와 서로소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의 배수 제외하고 오의 배수 중에서 이의 배수 제외하고, 그 다음에 십이와 서로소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죠? 이의 배수는 제외했으니까 삼의 배수가 제외돼야 되겠다. 그래서 전체 오의 배수 중에서 이의 배수인 거, 즉 십의 배수인 거 제외했고, 그 다음에 십오의 배수인 거를 제외했다. 자, 잘 기억해 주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